자기야, 우리 아빠 지난번에 정밀 검진 결과가 나왔는데 경과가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
왜? 무슨 일인데? 저번에 인사드리러 갔을 때 안색이 많이 나빠 보이시긴 하더라.
암이라고 하는데 위치도 안 좋고 옆에 전이도 많이 됐나 봐. 수술하는 것도 쉽지 않대.
진짜? 아버님 어쩌지? 다른 방법은 없대?
그래서 말인데 오늘 엄마가 그러시더라. 우리 내년에 결혼하기로 한 거 빨리 앞당겨서 오래 가기 전에 하는 게 어떠냐고. 아빠가 조금이라도 건강하고 멀쩡할 때 했으면 좋겠대.
알겠어. 일단 나도 우리 부모님한테 빨리 말씀을 드려야겠네. 가능한 서둘러 보자.
이해해줘서 정말 고마워. 나도 조만간 아버님 어머님 찾아뵙고 정식으로 말씀드릴게. 그리고 우리 부모님이 자기 시간 될 때 한번 내려오래. 얼굴 좀 보고 싶다고 하시더라.
그래, 인사드리러 가야지. 다음 주에 한번 내려가자.
알겠어. 아빠가 좋아하시겠다.
저와 남편이 결혼하려고 천천히 준비를 하고 있을 때 시아버님의 말기 암 소식을 들을 수 있었고 부랴부랴 일정을 조정해서 그로부터 두 달 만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아버님은 다행히 저희 결혼식이 다 끝나고 설악산으로 가족여행도 한번 다녀오신 뒤에 그 이듬해 봄에 눈을 감으셨어요. 양쪽 집안 경제적인 상황이 둘 다 넉넉하지 않은 상태에서 급하게 결혼식을 올리게 되면서 많은 준비도 하지 못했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시아버지까지 돌아가셨으니 거의 일 년 가까이 어수선한 상황이 계속되고 남편과 함께 살아도 신혼이라는 느낌이 별로 들지 않았습니다. 저는 직장 생활을 하고 있고 남편은 작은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이런 일 때문에 매장 운영을 제대로 하지 못했고 당시에 하필이면 정부에서 식당 영업시간 제한과 거리두기를 하는 바람에 매출이 반에 반토막으로 떨어졌어요. 직원들도 내보내고 어떻게든 버티려고 했었지만 월세도 내기 힘들었습니다. 여보, 오늘은 손님 좀 있어? 괜히 가게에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일찍 마감하고 집에 들어가 있어.
아니야. 오늘은 낮에 점심 식사 손님 좀 있었어. 저녁에 술 먹으러 오는 손님을 못 받으니까 진짜 큰일이네. 아마 이번 달에도 당신한테 생활비 못 가져다 줄 것 같은데 어쩌지?
당분간은 어쩔 수 없지. 버티고 있다 보면 좋은 날이 올 거야. 어차피 나도 일하고 있고 내 월급으로도 생활비랑 우리 고정비용 나가는 건 해결 가능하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 당신은 가게만 생각해.
이번 달 월세 내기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우리 누나한테 한번 부탁을 해볼까?
형님한테? 당신 그런 부탁하는 거 싫어하잖아. 그냥 차라리 내가 신용대출이라도 한번 알아볼까?
아니야. 당신한테 자꾸 도움받는 것도 너무 미안해. 내 가게니까 내가 알아서 해볼게. 누나한테 딱 이백만 원만 빌려서 한 고비 넘기면 될 것 같아.
빌려주실까? 많이 뵌 건 아니지만 깐깐해 보이시던데. 괜히 돈 때문에 서로 사이 안 좋아지는 거 아니야?
에이, 겨우 이백만 원에 그런 게 어디 있어? 내가 옛날에 우리 누나 결혼할 때 사백만 원짜리 냉장고도 사줬었고 조카 태어났을 때도 선물 많이 해줬었거든. 아마 내가 힘들다고 하면 이백만 원 정도는 도와줄 수 있을 거야.
그랬으면 좋겠는데 혹시 안 된다고 하면 내가 신용대출 알아볼 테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
알겠어. 우리 누나는 아마 흔쾌히 빌려줄 거야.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저녁에 남편이 웃으면서 집으로 들어왔고 저한테 미안하다며 신용대출을 조금만 받아서 달라 하더라고요. 자기 누나도 요즘 사정이 좋지 않을 것 같아서 돈 이야기 제대로 하지도 못했다며 웃는데 솔직히 속이 많이 상해 보였어요. 그리고 그날 새벽에 화장실 다녀오면서 남편의 핸드폰을 보게 되었는데 시누가 제 남편에게 앞으로 한 번만 더 돈 이야기 할 거라면 연락하지 말라는 소리까지 했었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마음이 찢어질 듯 아팠고 내가 더 열심히 살아서 남편이 다른 사람에게 아쉬운 소리 하지 못하게 만들어야겠다 다짐했습니다. 결국 제가 대출을 조금 받아서 남편 가게도 위기를 넘겼고 지금은 다행히 매출도 많이 늘었고 유튜브 먹방에 저희 가게가 출연을 한 이후로 손님이 끝도 없이 몰려와요. 올봄에 이 호점도 냈고 예전보다 훨씬 잘 되고 있는데 얼마 전부터 그 소식을 들었는지 신우에게서 먼저 연락이 왔습니다.
올케 잘 지냈어? 요즘 동안이 가게 많이 바쁘다면서?
아, 형님, 잘 지내셨어요? 네, 이 호점 내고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네요. 요즘 매일 밤 열한 시 넘어서 집에 들어와요.
아니, 갑자기 어떻게 그렇게 장사가 잘 됐대? 얼마 전에 유튜브에도 나왔다며?
우연히 그렇게 됐네요. 저희 남편이 열심히 하니까 손님들이 이제 알아주시는 거죠.
에이, 우연히 그렇게 된 게 어디 있어? 돈 주고 홍보해달라고 부른 거 아니야? 요즘 다 그렇게 한다더라고.
아니에요. 저희가 그럴 돈이 어디 있어요? 남편이 진짜 열심히 해서 인정받은 것 같아요.
그래, 그래, 그랬겠지. 농담도 못하겠네. 아무튼 장사 잘 되는 거 보니까 내가 다 기분이 좋아. 그럼 요즘에 매출 얼마나 나와?
저는 그런 거 잘 몰라요. 남편이 알아서 열심히 하겠죠, 뭐.
뭐야? 부부끼리 서로 돈 이야기 안 해? 너무 삭막하다. 얼마 버는지 그런 것도 다 공개해야지.
물어보면 이야기해 줄 텐데 요즘 손님도 많고 너무 바쁜 것 같아서 부담 안 주려고요. 그리고 사실 월말에 정산하고 남는 돈은 전부 저한테 다 가져다 줘요. 굳이 가게 매출 물어볼 필요도 없죠.
에이, 남자는 돈 많이 벌기 시작하면 딴 주머니 찰 수도 있으니까 맨날 얼마나 버는지 감시 잘해야 돼.
걱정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런데 저희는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저한테 무슨 하실 말씀 있어서 연락하신 거 아니셨어요?
올케 아직 순진하네. 그냥 별다른 일이 있어서 연락한 건 아니고. 요즘 장사가 잘 된다길래 얼마나 잘 되는지 궁금해서 물어보려고 했지. 아무튼 모른다니 됐어.
네, 그럼 다음에 식사라도 하시러 한번 놀러 오세요.
저희한테 먼저 연락 한 번 없던 시누였는데 남편 가게가 대박이 난 이후로 일주일에 몇 번씩 시덥잖은 이유로 연락을 해왔습니다. 조금 속보이긴 했지만 뭐라고 할 수는 없어서 매번 반가운 척을 했었고 이상하게 남편이 아니라 저한테만 카톡을 보내더라고요. 조금 이상하다는 생각에 남편에게 물어봤더니 누나가 왜 너한테 연락을 하냐면서 앞으로는 전화가 와도 받지 말고 카톡이 와도 답장도 하지 말라 합니다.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얼마 전에 시누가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 돈 좀 빌려달라 했답니다. 예전에 남편이 힘들고 어려울 때 그렇게 심하게 말을 하고 망신을 주더니 이제 장사가 좀 되는 것 같으니 바로 돈을 천만 원이나 빌려달라고 했다네요. 남편이 돈 빌려달라는 말을 딱 잘라서 거절하자 그 뒤로 저한테 접근하는 것 같다면서 앞으로는 누나한테 연락이 와도 받지 말고 끊어버리라 하더군요. 그래서 그 이후로 시누의 연락을 슬슬 피하고 있었죠.
올케? 올케 바빠? 아니, 왜 이렇게 요즘 연락이 안 돼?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
아, 지금 일하는 중이라서 카톡 온 줄도 몰랐어요.
요즘 왜 전화도 잘 안 받고 카톡 보내면 답장도 잘 안 하고 그러는 거야? 내가 뭐 실수한 거 있어?
아니요, 그런 거 없어요. 무슨 일로 연락하셨는데요?
다음 달에 연휴 있잖아. 연휴에 어디 여행 같은 거 안 가?
여행 못 가죠. 남편 가게 연휴 내내 영업하거든요. 예약도 많고 손님이 계속 몰려와서 당분간은 문 못 닫을 것 같아요.
그래? 장사가 안 돼도 걱정이더니 잘 돼도 걱정이네. 그럼 올케 내가 우리 식구 여행 가는데 찬조 좀 해줄 수 있어?
찬조요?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우리 세 식구 연휴에 베트남 여행 가거든. 우리 아들 생일이라서 동남아 여행 가보고 싶다고 하도 성하더라고. 근데 올케네가 우리한테 비행기 티켓이나 숙소 정도 예약해주면 좋잖아.
제가요? 제가 왜요?
자기네는 어차피 아무 데도 못 간다면서 돈 벌면 뭐해? 사람 있을 때는 쓰고 살아야지. 우리한테 찬조해주면 오는 길에 선물 사올 테니까 시원하게 한번 쏴. 우리 아들도 외삼촌이랑 외숙모가 생일 선물로 비즈니스 태워주면 아주 고마워할 거야.
저는 지금 형님이 무슨 소리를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저희가 왜 그런 걸 예약해드려야 하는 건지.
요즘 돈도 많이 벌 텐데 그 정도는 껌값이잖아?
무슨 소린지 모르겠으니까 저희 남편한테 직접 말씀하세요. 저는 그럴 돈도 없고 그럴 이유도 없는 것 같아요.
아니, 걔한테는 이야기하면 분명히 안 된다고 할 거란 말이야. 어차피 돈 관리는 올케가 다 알아서 한다며? 몰래 비행기 티켓이라도 하나 끊어줘.
형님, 저도 다 알고 있어요. 저희 힘들 때 나 몰라라 하시고 이제 장사 좀 잘 되니까 뭐 하나 얻어먹으려고 하시는 거예요? 정신 좀 차리세요. 제가 진짜 아무것도 모를 줄 아세요?
나 몰라라 하긴 누가 나 몰라라 했다고 그래? 그때는 나도 먹고 살기 힘들고 어려워서 그랬지.
더 이상 저는 할 말 없고 돈 이야기 하시고 싶으면 남편한테 직접 말씀하세요. 저는 아무런 권한이 없습니다.
진짜 너무하네. 너희들 그러다가 벌받아.
사람이 어쩜 저렇게 뻔뻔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동생 힘들 때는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그렇게나 매몰차게 굴더니 이제 와서 자기들 해외여행 가는데 찬조를 해달라고요? 제가 로또 당첨이 열 번 연속으로 되고 억만금이 생기더라도 신우네 집안에는 만 원짜리 한 장 도와줄 생각 없습니다. 남편도 신우가 결혼할 때 사줬던 냉장고를 돌려받고 싶은 마음이라네요. 우리들 결혼할 때는 축의금 오십만 원 한 것이 전부였거든요. 가족만 아니라면 할 수만 있다면 영영 연락 끊고 살고 싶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